자, 그럼 개념 완성 문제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자. 자, 평면 알파와 직선 L이 한 점 P에서 만나고 P에서 만날 때 점 P를 지나지 않는 평면 알파 위에 임의의 직선 M은 직선 L과 서로 꼬인 위치에 있음을 보여라 그랬죠. 자, 그럼 이렇게 보자. 자, 직선 L이 이렇게 있다고. 직선 L이 있고 한 점 P에서 만난단 말이야. 이 알파라는 평면하고. 자, 그럼 알파 위에 있으면서 이 P를 지나지 않는 하나의 직선 M이 있으면 L하고 M이 서로 꼬인 위치에 있다. 지금 눈으로 봐도 꼬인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얘가 둘, L하고 M이 꼬인 위치에 있지 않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게 모순이 되는 것을 갖다 증명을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직선 L하고 M이 서로 꼬인 위치에 있지 않다라고 가정하면 L하고 M이 꼬인 위치에 있지 않으면 둘 중에 하나잖아. 뭐야? L하고 M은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렇게 L하고 M이 한 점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L하고 M이 서로 평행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꼬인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럼 이것은 L하고 M은 어때? 한 평면 위에 있다는 거지. 이렇게 평면 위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여기에 베타 아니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것도 하나의 베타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된다고. 자, 그래서 꼬인 위치에 있지 않으면 L하고 M은 한 평면 베타 위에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직선 M은, 자, 직선 M이라는 것은 그 위에 있지 않는, 즉 P 위에 있지 않는 점, 그 위에 있지 않은 점 P는 한 평면을 결정하잖아. 자, 그래서 지금 직선 L이 있고 그 다음 여기에 P란 점이 있을, L 위에 점 P란 점이 있잖아. 그럼 이것은 하나의 평면을 결정한다고 이런 식으로. 자, 평면을 하나 결정을 하는데 이 평면을 갖다 우리가 알파잖아. 어차피 얘가 알파잖아. 알파인데 그 평면 베타하고 서로 일치할 수밖에 없지. 자, 그래서 알파하고 평면 베타는 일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직선 L은 알파에 포함돼야 된다고. L 값은 다시 또, 왜냐하면 L은 이 L 값은 평면 베타 위에 있기 때문에, 알파하고 베타가 서로 일치하기 때문에 우리는 L하고 L은 알파라는 평면 위에 있게 된다고. 그럼 얘는 모순이 생긴 거죠. 왜? L은 평면 알파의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잖아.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이것은 모순이 생긴 거잖아. 가정에 모순이 생겼기 때문에 결국은 L하고 M은 서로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증명해 줄 수가 있다는 거지. 여러분이 그냥 그림을 보면 이해할 수 있으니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2번. 평행한 두 평면 알파, 베타가 다른 한 평면 감마와 만나서 생기는 교선을 LM이라고 하면 L하고 M이 평행하다는 것을 보여라 그랬죠. 자, 그럼 한번 이렇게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지금 알파하고 베타가 서로 평행하다고 이렇게 만나지 않은 그 평행하지. 그 다음 여기에 평면 감마가 있다고. 감마가 있을 때 교선이 생기잖아. 이렇게 교선이 생길 때 이 L하고 M이 서로 평행하다는 것을 보이자 이거지. 그럼 두 평면 알파 베타는 서로 평행하니까 알파하고 베타는 만나지는 않을 거 아니야. 자, 만나지 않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하고 평면 감마는 교선을 갖다 L하고 L하고 M은 서로 어때? 만나지 않겠죠. 왜? 자, 얘하고 얘가 만나지 않기 때문에 이거하고 이 직선하고 이 직선 서로 만나지 않는다고. 자, 만나지 않으면서 L하고 M은 뭐야? 감마라는 평면에 한 평면 위에 있잖아. 자, 그래서 한 평면에 위에 있으니까 L하고 M은 만나지 않으면서 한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서로 평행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L하고 M은 평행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증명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제 3번 한번 봅시다. 3번은 자, 공간에서 7개의 점 중에서 어느 4점도 한 평면 위에 있지 않고 어느 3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 이 중에서 몇 개의 점을 택하여 결정할 수 있는 평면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지금 7개의 점이 있잖아. 자, 7개의 점이 있으니까 이 7개의 점, 어떤 4점도 한 평면 위에 있지 않고 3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중에서 7개의 점 중에서 3개의 점만 뽑으면 3점은 어때? 평면을 결정한다고 했으니까 7개 중에서 3개만 뽑으면 되겠죠. 그래서 7C3 해서 3 factorial 분의 7, 6, 5 해서 이거하고 약분돼 보니까 7, 5, 35. 자, 그래서 35개의 평면의 개수가 나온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평면의 개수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